할렐루야. 사랑하는 상개중앙교회 가족 여러분, 이 아침도 주님 말씀 앞에 나오신 어, 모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에게 우리에게 힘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는 복된 말씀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먼저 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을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정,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어, 내일부터는 이제, 어, 새벽 예배도 이제 오, 어, 교회에서 대면 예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면 예배 드리면서, 어, 더불어서 어, 생방송으로 라이브로, 어, 영상 예배도 함께 지-, 어, 드려지게 됩니다. 함께, 어, 예배하는 모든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요셉은 바로의 왕의 꿈을 해석했습니다. 어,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을, 어, 어, 흉, 어, 흉년에 대한 해석을 했고, 또한 그에 대한 대비책까지도 요셉이, 어, 바로 왕에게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지혜로운 자를 뽑아서 칠 년 풍년의 때에, 어, 모든 곡식의 오분의 일을 거두어서 그 창고에 쌓아놓게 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들을 요셉이 그 바로 왕에게 제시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바로와 신하들이 오늘 본문 삼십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반응합니다. 삼십칠 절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라고 말합니다. 요셉의 꿈 해석과 그에 대한 모든 해결 방법들이 그들에게 볼 때 좋게 보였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신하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원래 신하들이 그 꿈을 해석하려고 했다가 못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셉의 뭐 감옥에 있던 사람이었고 젊은 사람이었는데 나타나가지고 꿈 해석하고 대안을 제시하니까 왕이 기뻐합니다. 이걸 들었던 신하들은 어찌 보면 시기 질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시기하거나 질투하기는커녕 그 요셉의 말을 좋게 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팔 절에 보니까 바로 왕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보니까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우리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어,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가 먼저 신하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삼십팔 절에 다른 번역본을 말하면 이렇습니다. 바로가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 있는 사람을 이 사람 말고 어디에서 또 찾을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바로 왕이 신하들 불러놓고 이것 봐라, 요셉 봐라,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아니냐, 이와 같은 사람이 또 어디에 있겠느냐라고 바로 왕이 먼저 신하들에게 그렇게 요셉을 높입니다. 그리고 또 삼십구 절에 요셉에게 어, 바로 왕이 뭐라고 말하냐면 어, 하나님이 너에게 이 모든 것을 알리셨으니 너처럼 명철하고 슬기로운 사람이 어디에 또 있겠느냐. 아까 신하들에게 말했던 얘기를 똑같이 요셉에게 똑같이 바로 왕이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바로 왕 아닙니까? 이방 민족의 왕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야, 요셉 하니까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이구나. 이야, 이 사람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임재가 있구나. 하나님의 영광이 요셉을 통해 나타나고 이방 민족의 왕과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요셉을 통해 보더라는 겁니다. 이건 엄청난 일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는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건강한 사람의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영에 있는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은 교회에서만 영향력을 끼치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도 그 감동을 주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만 아이고 믿음 좋아요, 기도 열심히 하네, 헌금 많이 하네, 어? 예배 다 꼬박꼬박 잘 드리네. 그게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요셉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여러분들 세상에 감동을 주는 사람은요, 높고 낮음의 차원이 아닙니다. 돈 많고 부자만, 부자된 사람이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고, 심지어는 서울대 가야, 연고대 가야, 돈 많이 벌어야 하나님 영광 어, 나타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착각이고 큰 오해입니다. 여러분들 요셉은 어, 죄수 아닙니까? 잠깐 감옥에 있다가 바로 왕이 꿈 해석하려고 잠깐 나온 사람이에요. 죄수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죄수의 몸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다, 나타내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 많다고 영광 나타나는 거 아닙니다. 무조건 건강해야 하나님 영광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약하고 힘없고 배운 것 없고 가진 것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바른 신앙, 하나님의 사로잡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어떠한 위치에 있던 어떠한 모습이 있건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믿지 않은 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은혜를 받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위치에 어, 얽매이지 마세요. 돈 없다고, 어? 건강하지 못하다고, 또 배우지 못했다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것 아닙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께 사로잡혀 있는 삶을 사느냐 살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요셉의 모습은 어, 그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갈라디아서 오 장을 보면 육신의 일과 성령의 일이 기록되지 않습니까? 육신의 일은 분명하게 나타나고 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즉 예수를 믿, 제대로 믿는 사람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절대적으로 육에, 육에 속한 일이 있지 않습니다. 분열과 시기와 다툼과 당짓는 것과 뭐 이런 우상숭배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이 시대에 분열, 분쟁, 당짓는 것, 여러분들 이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할 만한 건 사랑 아닙니까? 사랑? 하나님의 정말 일이라면, 또 하나님의 일을 일이 그 사람을 통해서 나타난다면, 바른 신앙이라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요셉의 모습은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요셉도 성숙하지 못했을 때는 실수했습니다. 어, 그, 그 뭡니까? 요셉도 꿈을 두 번 꾸지 않습니까? 근데 그 꿈을 하나님이 주신 꿈임에도 불구하고 섣불리 형제들과 부모님께 섣불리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시기하게 되고 이제 요셉에게 해코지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과 생각들을 쉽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분열되고 그것 때문에 시기할 수 있기 때문에, 즉 요셉도 처음에는 성숙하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이 주신 것도 그냥 막 그냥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고 막 형제들과 싸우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은 어떤 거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다툼과 시기와 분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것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안에 아, 내가 좀 기도 좀 하는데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셔, 이런 현상을 보여주셔, 이런 꿈을 보여주셔. 그런데 그것이 어떤 공동체를 흐트러 놓고 또한 나라를 분열시키고 또한 어떠한 사람과의 관계가 이렇게 다툼과 시기와 분쟁, 육적인 일들로 가득 찬다면요, 둘 중에 하나예요. 내가 성숙하지 못하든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신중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일을 성숙한 사람이 행할 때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맺히게, 아니 하나가 아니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들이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요셉은 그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좋아하고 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어지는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이런 신뢰를 얻은 요셉에게 오늘 바로는 엄청난 자리를 요셉에게 줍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해요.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니라 라고 나옵니다. 이걸 다른 번역본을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어, 내가 나의 집을 다스리는 책임자가 되어라. 나의 모든 백성은 너의 명령을 따를 것이다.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뿐이다 라는 거예요. 이것은 어, 요셉에게 애굽의 총리의 자리를 준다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 이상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이 자, 아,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앉은 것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이, 어, 어떻게 보면 그 바로 왕의 모든 실권을 위임받습니다. 그러니까 왕은 직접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이 왕의 위치일 뿐이지 모든 것은 요셉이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이 절 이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기의 바로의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라고 나옵니다. 인장반지는 왕의 모든 권한을 말하는 거예요. 그 권한을 요셉에게 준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이요, 그냥 총리가 됐네 그 개념이 아니라 왕과 같은 위치에 오른 거예요. 이거 대단한 일 아닙니까? 여러분들 요셉이 그런 총리 왕과 같은 자리에 오르고 싶어가지고 몸부림쳤습니까? 아닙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절을 보면 세상의 소금과 빛에, 빛에 대한 어, 말씀을 기록하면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다른 번역본은 이렇습니다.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맞죠? 불 켜갖고 누가 뚜껑 덮어놓습니까? 오히려 덮어놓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놓아 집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 어, 비추게 하지 않겠습니까? 불 비춰가지고 가리는 것이 아니라 높은 데 올려가지고 그 빛이 온 세상에 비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셉이 그렇게 된 거예요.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 감당하니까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셔서 그들 높여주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셉 고생 끝 행복 시작 아닙니까? 형제들에게 팔려, 팔리고 또 팔려간 보디발의 집에서도 누명 씌워서 누명을 어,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너무 힘들어서 꿈 해석해 준 사람에게 아이고 나가시면 나, 나의 좀 억울함을 좀 풀어달라고, 나 좀 왕에게 좀 말해서 나, 나, 나의 억울함을 좀 이렇게 어, 해결해 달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만, 만 이 년 동안 그가 요셉을 잃어, 잊어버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요셉은 자신의 억울함을 자신이 변론하고 이 어려움을 자신이 극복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자신에게 주어진, 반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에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그 여러 가지 오해와 억울함들을 풀어주심과 동시에 그 이상으로 요셉에게 복 주시고 축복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요셉의 이런 모습은 지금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우리가 소망해야 돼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 사람에게 비추어지면 더딜지라도 세상은 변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요셉 이야기를 알지만은 요셉을 통해서 애굽이 변하고 애굽을 통해서 그 모든 지역의 사람들이 살게 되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뭐 더 큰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있지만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들을 감당하기 시작하시더라는 거예요. 이건 요셉이 한 것이 아니라 요셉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을 감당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셉처럼 억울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요셉처럼 어, 고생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요셉은 그 어려움과 고집, 어, 그 억울함들을 자신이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또 사람을 선동해서 그런 것들을 사람을 모아서 내 편을 만들어서 어떤 그 불의한 것들을 가지고 투, 투쟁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그가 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요셉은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것처럼 삼십팔 절에 어, 삼십구 절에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라는 거예요. 삼십칠 절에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이방인의 왕이 요셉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요셉 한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감동된 삶을, 삶을 살아가니까 알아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상계중앙교회 식구 여러분, 세상은 하나님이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할 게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요셉과 같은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힘들어도 맡겨진 삶에 충성을 다하고, 힘들어도 억울하고 또한 고통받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위해서 성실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삶이 바로 저 여러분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시대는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상계중앙교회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삶 가운데에서 나타나게 되면요, 이 지역 변합니다. 이 지역 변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걸 우리가 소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변하면, 우리 통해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면 애굽 땅이 변했던 것처럼 이 한국 땅과 이 합덕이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딴 사람들이 뭘 하던, 딴 누가 뭐라고 하든 그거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영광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느껴지게 되어지는 한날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우리 가운데 요셉을 통해서 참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셉은 총리가 되기를 위해 몸부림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 더디고 힘들고 억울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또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았던 사람이, 또한 성실하게 그때를 기다렸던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이방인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요셉을 통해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상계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걸 통해 하나님 영광이 그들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를 위해 우리가 먼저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을 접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